자, 여러분, 제2경부 안성 톨게이트입니다. 개통이 이틀째입니다. 차량 통행이 현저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많이 차량 통행이 늘어나는 만큼 땅의 상승 속도, 높이가 가격이 올라갑니다. 자, 토지뱅크의 지점 센터에 대해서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토지뱅크 가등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토지뱅크에서는 모든 매도 매수 매물을 채권 및 매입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를 이렇게 12월 23일 가등기 권리자가 제가 창업주인 토지뱅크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뱅크로 가등기를 해서 모든 부동산을 매도 매수하는 차별화 전략입니다. 부동산 매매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 근저당 설정 내역들이 많습니다. 4억 7천, 5억 4천, 지상권 1억 5천, 2억 9천, 3천입니다. 실질적으로 매매 가등기를 해서 전체 업무를 쉽게 보아야지 매도 매수가 체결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감정평가서와 금융거래 확인서가 반드시 본인이 확인을 해서 발급을 받아야 저희랑 토지뱅크와 업무 협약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매도 매수를 해서 직영으로 매입을 해서 토지에 가등기를 이전한 다음에 업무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 등기등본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24년 12월 23일입니다. 10일 전입니다. 가등기를 토지뱅크에서 모든 채권을 인수하여 매매를 진행하는 토지 부동산 컨설팅업입니다. 전국의 모든 급매물, 매도매수 물건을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가등기와 본등기와 매매, 채권 매수로 이어지는 토지뱅크만의 매도 매수 전략입니다. 실질적으로 공인중개사님들이 65분이 따로 계세요. 그런 부분들은 중개만 하시고 저희한테 급매물을 주시는 목적입니다.
각 지역별로 센터 및 지점을 모집할 때는요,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모든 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토지뱅크의 매도 매수 전략은 지금 보시는 대로 모든 부동산에 가등기를 진행하셔야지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감정평가서와 금융거래 확인서가 반드시 제출이 되어야 저희랑 컨설팅 체결이 진행이 됩니다. 또한 본인만 가능합니다. 본인이 인감을 떼어서 계약서의 완료 후에 바로 매도 매수 업무를 진행하여 드립니다. 궁금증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들은 010-9782-2000번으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부동산에 가등기를 해서 매매 전략을 해서 저희가 매수나 채권을 매수해서 양도양수해서 파는 국내 업체는 아직 없습니다. 토지뱅크만의 차별화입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아주 좋아요. 가등기 깔끔합니다. 중개사님들이 이해가 가시면 연락을 주시면 지점을 무료로 설치해 드립니다. 또한 중개사 자격증이 없어도 저와 같이 토지뱅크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010-9782-2000번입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어우, 차량 통행이 하루 지났는데 현저하게 늘어납니다. 경기도 안성은 조선시대에서 강남역으로 바뀌는 최고의 시작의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제2경부 안성 개통으로 인해서 주변 토지 가격은 차량의 통행만큼, 공사 차량의 통행만큼 토지 가격이 상승합니다. 제2경부 대동맥을 중앙으로 연결해서 제천 평택과 하남과 세종을 연결하는, 포천과 세종을 연결하는 대동맥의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어우, 아주 쌩쌩 좋아요. 최고속도 120km입니다. 어우, 아주 생동감이 활활 넘칩니다.
전국 토지뱅크 지점 모집합니다. 1588-1112. 모든 부동산 중개사무소 대표님, 실장님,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 경매, 급매 관심 있으신 분은 010-9782-2000번으로 전화 주시면 토지뱅크 킹콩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속도로 개통 2일차인데요. 아우, 차량 통행이 아주 신선합니다. 중개사님들이 만나서 이제 협상을 하거나 협의를 할 때 실질적으로 중개 시장이 지금 끝났습니다. 매도 매수분들이 정보가 너무 많아서 거래나 중개 수수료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급매물을 가등기를 쳐서 소유권을 확보한 후에 출구 전략으로 진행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65개고요. 지점이 200개가 되면 토지뱅크의 업무 방식으로 09시에 창업자인 킹콩 제가 생방송을 진행해서 가등기와 급매, 경매, 토지개발로 이루어지는 국내 최초의 원스톱 시스템입니다. 토지뱅크 킹콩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차량 통행이 하루 만에 이렇게 된다는 것은요, 마치 기다렸다는 결과입니다. 모든 기업 매물, 개인 매물, 급매물 접수받습니다. 1588-1112 토지뱅크 킹콩입니다.